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비트코인캐시 인사드릴게요. 자, 비트코인캐시 같은 경우에 지금 거의 백만 원에 육박하고 계신다. 우리가 좀 주목해봐야 될 만한 코인에 반드시 좀 넣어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비트코인 캐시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에 주목을 해야 될지, 그리고 그 코인에 비해서 비트코인 캐시가 왜 좋은지, 사월에 우리가 왜 우리가 사월 달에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센스있게 부탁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만큼 저도 정말 양질의 정보로 여러분들께 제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보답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이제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료로 운영하는 거 일체 없으니까 어디 가서 유료로 사기당하지 마시고요. 그냥 무료로만 여러분들이 시청하셔도 충분히 큰 수익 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 캐시 한번 볼 텐데요. 여러분들 비트코인 캐시 하면은 지금, 지금 상승 채널이 너무 가파르게 운영이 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잡는 거는 조금 오바고 내려오면은 좀 잡아볼만 하다. 저는 한 팔십만 원 초반대 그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좀 기다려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 정도까지 내려오면 한번 잡아보시고, 그게 아니면은 조금 나는 분할로 매수를 해보고 싶다, 그래도 확실하게 나는 비트코인 캐시로 못 먹으면 너무 억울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한 구십일만 원 정도? 이 정도부터는 우리가 분할로 좀 잡아볼 만하다고 보입니다. 물론 팔십만 원까지 열어두세요. 충분히 내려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박스권 횡보를 진행하다가 올라가는 그림이 저는 좀 나올 확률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캐치를 하실 거면은 팔십만 원까지 좀 열어두시고, 그게 아니라 바로 올라가는 게 너무 무서우시면은 여러분들이 구십일만 원부터 분할로 사시라는 겁니다. 자, 이해하셨죠? 그리고, 어, 사월에는 비트코인 캐시가 지금 상승 추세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게 비트코인 캐시가 한번 상승 추세가 타기 시작하면은 좀 고각이 나오면서 계속 오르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일단은 지금 조정하는 기간보다 상승하는 기간이 조정 이만큼 했고 상승 아직 이만큼밖에 안 했기 때문에 충분히 더 나올 수 있겠다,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비트코인 캐시 목표가는 개인적 일 차 목표가는 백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백삼십만 원 정도까지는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다. 물론 단기적인 목표가이고 저는 비트코인 캐시가 이번 불장에 좀 많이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집 관점으로 좀 모아가봐도 괜찮겠습니다. 어찌됐건 팔십만 원 정도까지 분할 매수로 우리가 좀 대응하면 좋을 것 같고, 비트코인 캐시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또 어떤 코인을 살 수 있을지 그것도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 정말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 안 사셔도 좋으니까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한 번씩 보고 가시고요. 현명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지난해 이 위로 떨어졌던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올해 다시 세계 최고 부자가 됐습니다.
보신 것처럼 지금 현재 세계 최고 부자, 그리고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바로 메가 인플루언서인 우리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이야기 오늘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십사 년에 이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전망하는지, 그리고 우리 이 일론 머스크에 관련된 코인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론 머스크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코인이 바로 뭘까요? 네, 바로 여러분 이 도지코인인데요. 우리 일론 머스크는 이천십구 년에 우리 여러분들 도지코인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첫 번째 암호화폐다, 여러분 이런 트위터를 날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내용의 트윗을 여러 번 올렸었죠. 그리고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합니다. One word 도지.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세 단어를 올리자 이 세 단어가 도지코인의 가격 엄청나게 시장에서 폭등을 시켰다. 여러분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한 트위터를 올리자마자 우리 도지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진짜 영 점 영영일 달러부터 영 점 육 달러까지 숨도 안 쉬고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토하는 그런 현상을 보여줬었죠. 진짜 여러분 말도 안 되는 미친 상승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도지코인 이후로 우리 밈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열풍이 시작이 됩니다. 이 도지코인 이후로 밈코인들이 주목받고 우리 시장의 대중들이 많이 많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열풍이 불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일론 머스크는 여러분 계속해서 시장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고 실제로 이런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일론 머스크랑 관련된 밈코인들이 아주 아주 급등이 나온다. 우리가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누구나 한 번씩 들어보셨을 코인 바로 시바이누 코인인데요. 시바이누 코인 여러분, 이때 정말 부자들이 많이 생겼어요. 시바이누가 우리 여러분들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 번 사람, 구백만 원 투자해서 칠조 원 된 대한민국의 대표 부자들이 대거 탄생하는 바로 그 코인이 시바이누 코인이었다. 근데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이 어떻게 나왔는지 아십니까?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이 시바견을 입양을 했어요. 강아지를. 그러면서 트위터를 올렸는데 그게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의 시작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이 나오자마자 일론 머스크의 트윗과 계속되는 언급에 여러분 가격이 이번에는 백육십만 배가 올랐습니다. 백육십만 배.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백육십만 배는 아이고 여러분 이건 너무 많이 올랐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백육십만 배가 올라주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고, 자, 그리고 여러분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베이비 도지코인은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여러분 그 노래 아시나요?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그 노래 아시죠? 이 노래 한 번씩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 여러분 베이비 도지 뚜루루 뚜루 그거 쓴 거거든요. 그냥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트위터 올리니까 장난으로 쓴 거죠. 근데 그게 또 밈이 돼가지고 여러분 무려 얼마나 올랐다? 한 달 만에 삼천 배가 올랐습니다. 여러분 한 달 만에 삼천 배면요 여러분 만 원만 넣었어도요 여러분 바로 삼천만 원 된 거예요. 그냥 그냥 바로 뜬 겁니다. 뭐 일 년도 아니고 여러분 여러분 월급 한 달마다 받잖아요. 바로 삼천만 원 그냥 만 원 넣었으면, 오만 원 넣었으면은 일억 오천만 원인 거죠. 와, 진짜 그냥 말도 안 되는 수치죠 여러분. 자, 여러분 감이 오시죠? 제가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코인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앞으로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불장 때 정말 많이 오를 수 있는 일론 머스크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코인을 매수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그런 코인 공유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 트위터에도 올라왔던 코인인데요. 장기적으로도 지금 일론 머스크가 여러분 에이아이 사업 준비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 사업과 지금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이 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우리 나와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차트 한번 바로 같이 보실게요. 지금 현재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점으로 영 점 영영육팔구 달러 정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불장 때 정말 못해도 십 달러 정도 보고 있고요. 정말 많이 가면은 오십 달러 정도까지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망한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도지, 시바이누, 베이비 도지처럼 엄청나게 많이 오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십 달러, 오십 달러가 아니더라도요. 여러분 이게 고작 일 달러만 된다고 하더라도 백오십 배, 여러분 만 오천 퍼센트가 오르는 겁니다. 진짜 엄청나죠 여러분. 이런 대박 코인 한 번 대박 터지면요 여러분 진짜 백오십 배면은 그냥 단돈 십만 원만 넣어놨어도요 우리 여러분 그게 천오백만 원이 바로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밈코인에는 돈 많이 넣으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욕심내지 마시고 적게는 한 삼만 원 정도, 뭐 정말 많이 나는 욕심이 많다 하시면은 한 십만 원 요 정도만 넣으세요 우리 여러분. 지금 이렇게 조금 소액 넣으셔서 그 돈이 대박 터지는 순간 바로 여러분 그게 중고차, 뭐 집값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어차피 우리 여러분 이런 밈코인은 소액만 넣어놓고 없는 돈이다 생각해야지 고점까지 끝까지 들고 발라먹을 수가 있어요. 우리 여러분 몇십만 원만 넣어도 손 덜덜 떨면서 맨날 차트만 보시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얼마 오르지도 못했을 때 팔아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 항상 소액으로 꼭 투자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혹시 모르죠. 우리 여러분이 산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코인이 우리 여러분의 제이의 시바이누가 되어서 우리 여러분에게 엄청난 부를 또 안겨다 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그냥 앉은 자리에서 몇억 몇십억 그냥 버는 겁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공유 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구이구 삼구공사로 우리 여러분들이 불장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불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댓글에다가 이렇게 전화번호 뒷번호 네 자리, 그리고 감사합니다, 뭐 불장 이렇게 짧은 문구까지 남겨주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보낸 문자인지 제가 확인을 한 뒤에 바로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부터 더 돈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